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청국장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청국장은 이제 맛있는 콩으로 해가지고 이제 삶아서 이제 뜨뜻한 데다 잘 띄워가지고 청국장을 만들어서 이제 주로 이제 겨울철에도 먹고 일 년 내내 먹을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지금부터 이제 그 모든 과정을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있는 콩은 지금 저 콩을 이제 이제 백태 이제 노란 콩인데 이 콩을 농사를 져 가지고 이 콩을 지금 여기에다가 지금 한 번에 많이 안 하고 한 세 대 정도 넉넉하게 지금 담궜다가 이 콩이 좀 불었습니다. 그래서 불은 거를 여기다 넣고 이제 콩을 이제 삶겠습니다. 불으니까 굉장히 많아졌네요. 됐네, 이 정도면 딱. 지금 콩을 잘 삶아 가지고 지금 이제 콩이 잘 물러 가지고 이제 지금 이거를 이제 식기 전에 꺼내 가지고 소쿠리에다 담아서 물을 빼고서 저기 그 매트에다가 그 이불을 덮어 놓으면 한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이제 띄우, 띄우면 되겠습니다.
삶은 콩 사이에다가 지금 깨끗한 무공해 짚을 한 대군데 꽂아 놓으면은 이 집에서 나오는 균사가 잘 콩에 퍼져 가지고 이제 맛있는 청국장이 됩니다. 어제 그저께 콩 한 세 대 정도를 매트가 이 인용이라 옆에다가 이제 소쿠리 위에다가 밑에 받쳐서 삶은 콩을 이제 잘 놔뒀는데 불과 한 이틀 만에 이렇게 잘 떴습니다. 그래서 사이사이에다 짚도 조금 넣고 또 소쿠리에다 보재기 깔고 이제 온도를 맞췄는데, 온도는 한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미만으로 해야 잘 뜨게 됩니다. 온도가 너무 높으면 이 균이 이 죽어가지고 잘 떠-, 저기 이게 이 청국장이 떠지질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 삼십, 한 팔, 구 도 정도가 제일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. 지금 보면은 이틀밖에 안 되는, 어제 그제니까 오늘 이제 점심 때 다 떠서 그냥 시간이 없어 저녁 때 하는 것 뿐이지, 차에 이틀 정도면 완전히 이게 맛있는 청국장이 잘 떠지는 것 같더라고요. 띄워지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이제 짚을 이제 그 몇 개 있는 걸 걷어내고 한번 속도 한번 보겠습니다. 집도 친환경적으로 농약 제초제 하나도 안 준 거를 한쪽에서 잘 보관했다가 지금 여기다가 이제 넣고 띄운 겁니다. 그래, 이 콩에는 이 집, 집 균이 들어가야 이 청국장이 잘 떠지기 때문에 메주를 쓴다든지. 속도 한번 봐봐. 아이고, 늘어나는 거 봐, 저거.
잘 떠졌네.
실 마냥. 밑, 밑에도 봐봐, 밑에. 아이고, 쭉쭉 늘어나네. 여기다 쏟아, 이거.
쪄야지 뭐.
얼-, 얼마 안 되니까 도구탱이도 하지 말고 그냥 냄비다 조금만 엉켜면 돼. 이 청국장은 오크에다도 이제 많이 거기 기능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드신다 그랬는데, 그래도 이 저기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이 온돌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매트 같은 데다 에, 띄우게 되면 이렇게 더 잘 뜨고 늘어나는 거, 이 콩, 저기 콩이 쭉 그 뭐라 그래야 이것들은 막 그 쭉쭉 늘어나는 거, 그게 발효가 잘 돼가지고 쭉쭉 늘어나서 맛이 좋을 것 같아서 조금 번거로워도 여기다 하는 겁니다. 먹어봐도 맛있는데 이 콩은 맛있는 콩으로 뭐 부석타라라던가 이 콩 종자 이름이
소금은 이거 반만 넣을까?
쬐그만 넣어. 짜면 안 되니까. 고춧가루도 꼭 넣어야 되나? 조금만. 그건 다 넣어도 되겠네.
고춧가루?
아유, 쭉쭉 늘어나네. 이게 잘 띄워져야 맛있는 거지?
잘 띄워지는 거 같지.
아유, 잘 쭉쭉 늘어나네. 지금 도구탱이로 조금 이제 빠봤는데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만 빠요. 너무 고와도. 요거를 이제 이 보관하기 위해서 팩에다가 넣어서 한 몇 시간, 한 다섯 시간 정도 숙성된, 숙성된 다음에 냉장고, 냉동에다 보관을 해야지, 이게.
냉동에다 보관을
예, 냉동에다 보관을 해서 청국장을 끓여 드시고 싶을 때 적당한 양을 넣으셔서 맛있게 끓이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끓이실 때는 이제 맛있는 두부도 넣고, 그 다음에 멸치도 몇 개 넣고, 그 다음에 뭐 깍두기 국물이나 깍두기 좀 있으면 조금 넣던가, 아니면 김치 조금 쓸어 넣으면 괜찮지 맛이. 그리고 얼큰하게 이제 청양고추도 한 두 개 정도 쓸어 넣고 그러면 이제 맛있는 음, 청국장이 될 것 같아요.
여기다.
얍족하게 넣으면 좋겠네. 지금 청국장을 잘 빻아가지고 팩에다가 지금 담아가지고 여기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. 이거를 이제 한 서너 다섯 시간 숙성시킨 다음에 이제 냉장고 냉동시켜서 이제 드시고 싶을 때 조금씩 꺼내서 청국장을 끓이시면 되겠습니다.
다시 한번 요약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, 콩을 뭐 두 대고 세 대고 한 마리고, 예, 담궜다가 음, 이제 불은 다음에 이제 솥에다 삶아 가지고 이제 삶은 콩을 이제 그 띄울 소쿠리 같은 데다가 보재기를 깔고서 그 삶은 콩을 쏟은 다음에 밑에 이제 물이 빠지면 그 뭐 불을 때는 음, 아르묵이나 아니면 불을 안 떼실 때는 매트 같은 데다 한쪽에다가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정도 맞춰서 이틀만 띄우게 되면 아주 이 청국장이 잘 뜨게 됩니다. 그러면은 짚만 그 사이다 조금 몇 군데 꽂아주게 되면 거의 이틀 정도면은 잘 뜨니까 그 뜬 것을 이제 꺼내 가지고 이제 빻은 다음에 이런 팩에다 넣어서 이제 한 너더 대시간 숙성시켰다가 냉동실에 이제 보관을 해서 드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 빨 때는 소금 조금 넣으시고 고춧가루만 조금 넣으면 뭐 다른 거는 이제 요리해서 드실 때 넣으시면 되니까, 예, 저도 이제 어머니가 그 전에 많이 만드시다가 이제 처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어렵지 않고 음, 만들어 드시기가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콩 한 세 개만 만들어도 이 정도 나오는 거 보면 그렇게 만들기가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